안녕하세요. 데칼코마니 기법 설명과 재료 소개를 하겠습니다. 데칼코마니는 프랑스어로 편집이라는 뜻과 전시하다, 복사하다 라는 의미가 합쳐진 합성어라고 합니다. 종이 위에 물감을 두껍게 칠하고 반으로 접거나 다른 종이를 덮어 찍어서 대칭적인 무늬를 만드는 회화 기법으로 우연한 형태와 다양한 색을 경험할 수 있으며 예측하기 어려운 색과 다른 형태를 만들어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재료는 종이, 물감입니다. 먼저 종이를 반으로 접었다 다시 펴줍니다. 접힌 선을 기준으로 양쪽 면에 대상을 그려서 찍어낼 수도 있고, 지금 시연할 방법은 한쪽 면에만 물감을 짜서 표현해 보겠습니다. 물감을 짤 때 힘 조절을 잘하는 게 팁이에요. 양이 많으면 넓은 부분 표현이 쉽고 양이 적으면 좁은 부분에 유리해요. 그리고 다시 반으로 접어서 둥근 표현을 하고 싶을 땐 둥글둥글하게 문지르고, 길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원하는 방향으로 잘 문지르면 됩니다. 자, 이제 펼쳐볼까요? 도화지를 덮었을 때 색이 섞이는 점을 생각하며 물감을 짜면 더욱 다양하고 환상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